안녕하세요. 자연난원입니다. 오늘은 12월 25일 목요일입니다. 25일 크리스마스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이 빨간 날이라서 택배는 내일 26일 금요일에 일괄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배품, 하예품 골고루 해서 총 13개체 준비하였습니다. 1번은 만년청 오모도입니다. 한국 출래는 아니고 이렇게 다년초입니다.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는 만년청 오모도입니다. 특이한 개체 찾으시는 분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품종입니다. 2번은 보생지화입니다. 전진으로 해서 자기 아주 좋습니다. 정말 화려한 극황색의 호피반입니다. 3번은 산출.환엽입니다. 변이 아주 좋습니다. 4번은 환엽 3반입니다. 5번도 보생지화입니다. 자기 굉장히 좋은 보생지화입니다. 5촉이나 됩니다. 6번은 황중투입니다. 색감도 뛰어나고 무늬 발색도 좋은 황중투입니다. 7번은 복륜입니다. 이 개체 또한 배양 상태가 굉장히 훌륭합니다. 8번도 보생지화입니다. 오늘 보생지화가 총 3개체 있습니다. 전진으로 이렇게 대절반 무늬가 정말 극황색으로 화려하게 들어있습니다. 9번은 홍화일출입니다. 잎장마다 홍화반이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품종입니다. 10번은 복륜소심 지화자입니다. 대륜의 복륜 소심화를 피우는 품종으로 꽃대가 아주 크게 하나 잘 달려 있습니다. 11번은 환구화정입니다. 요양 좋은 개체로 이 개체 또한 꽃대가 하나 이렇게 튼실하게 잘 있습니다. 12번은 송옥입니다. 송옥 또한 꽃대가 한 방 이렇게 있습니다. 촉수도 굉장히 많습니다. 13번은 녹운입니다. 녹운 또한 요양 좋은 개체고 이렇게 동그란 꽃대가 하나 잘 있습니다. 촉수도 무려 9촉이나 됩니다. 꽃대가 달려있는 개체들은 분에 심겨진 이대로 보내드리고 꽃대가 없는 개체들은 수택 포장으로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만년청 오모도입니다. 이 개체는 일반 만년청과는 조금 다른 만년청 오모도입니다. 옆도 단엽입니다. 그렇게 길이가 길게 자라지 않은 단엽 개체입니다. 실내에서도 잘 자라고 초보자가 키우시기도 쉬운 난초입니다. 여러 해살이 식물인 다년초입니다. 촉수는 총 6촉이고 잎길이는 8에 잎폭은 1.5까지 나옵니다. 정말 광폭입니다.
이렇게 잎장마다 라사지도 잘 들었고 거의 다 1cm가 넘어가는 초광폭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몇 잎장에는 이렇게 호로 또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오모도, 만년청 오모도가 또 무늬가 화려한 개체들은 가격대가 15만원에서 20만원까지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요 개체는 한 두 잎장 정도가 이렇게 호가 쭉 들어있는 패턴, 호가 이렇게 쭉 무늬가 그어져 있는 개체입니다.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요 개체는 가격 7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작지만 엽이 굉장히 예쁜 품종입니다. 조금 특이한 난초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개체입니다. 2번 보생지화입니다. 아주 화려한 보생지화입니다. 모촉, 전진촉 할 것 없이 극황색으로 이렇게나 화려하게 들어있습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이 길이는 20에 이 폭은 0.8까지 나옵니다. 전진촉이 정말 화려한 대절반으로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습니다. 거의 전입장에 걸쳐서 이렇게나 기부부터 잎끝까지, 거의 잎끝까지 이렇게 화려하게 화려한 대절반 패턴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요 뒤쪽에도 호피반 무늬 발색이 정말 화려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난실에 요런 개체 한 화분 키우시면은 물줄 때마다 정말 눈길이 많이 가는 품종입니다. 뿌리 상태 또한 건강합니다. 뿌리 다 굵기도 굵고 다 이렇게 깨끗합니다. 요 살짝 이 끝에 조금씩 탄 데미지가 요 뒷잎장에 조금씩 있습니다. 요 몇 잎장에 잎끝 살짝 요렇게 타 들어간 데미지 있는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는 뭐 잎장이나 큰 데미지 없습니다. 무엇보다 이렇게나 화려한 비반 무늬 발색을 자랑합니다. 이 개체는 가격 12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3번은 산채출 환엽 개체입니다. 산채 벌브는 떨어졌지만 이제 산채 출 개체입니다. 엽은 이렇게 환엽변입니다. 중배가 이렇게 부른 배불떼기 환엽변을 자랑합니다. 촉수는 총 4촉이고 쫑대도 하나 뒤에 있습니다. 길이는 11에 이 폭은 0.8까지 나옵니다. 길이도 딱 앙증맞고 변도 이렇게 환엽변에 엽이 아주 단정하고 좋습니다. 뿌리도 건강합니다. 뿌리 이렇게 깨끗합니다. 엽성도 좋고 전진촉으로 해서 이렇게 추세도 아주 예쁘게 잘 올라와 있습니다.
이 개체는 가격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4번은 환엽 산반입니다. 이 개체 또한 이렇게 배불떼기 환엽변을 자랑합니다. 산반 무늬가 진하게 들은 건 아니고 살짝 이 끝으로 해서 이렇게 주름 산반식으로 살짝씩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잎끝 마무리가 뾰족하고 좋습니다. 거기에 살짝씩 이렇게 산반 무늬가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그리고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도화목 변에 배골 깊고 변이 아주 좋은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4촉입니다. 이 길이는 16에 이 폭은 0.8까지 나옵니다. 뿌리도 건강합니다. 가닥수 많고 뿌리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요 뒷입장에 조금 잘린 입장, 두 입장 있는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잎끝이나 큰 데미지 없이 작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잎끝 잘 이슬바지식으로 잘 오가져 있는 변이 깔끔한 품종입니다. 요 개체도 가격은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5번도 보생지화입니다. 촉수가 총 5촉입니다. 5촉에 자마도 굵직하게 3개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길이는 24에 이 폭은 0.8까지 나옵니다. 목대도 아주 굵고 벌브도 하나같이 이렇게 튼실합니다. 거기에다가 양방향 신화로 이렇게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전진촉이, 요개체 또한 전진촉이 아주 큰 대절반으로 화려하게 호피반 무늬 발색이 되어 있습니다. 뒷입장도 보시면 거의 전입장이 다 이렇게나 화려합니다. 국적 관계없이 화려한 호피반 개체를 찾으시는 분에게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개체입니다. 조금 뿌리는 다나가 있긴 하지만 다 단단한 뿌리들입니다. 뿌리는 뭐 배양하시는데 큰 지장은 없을 만한 뿌리들입니다. 5번 보생지화는 가격 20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촉수도 많고 이미 이렇게 작품이 되어 있는 개체입니다. 이대로 전시회 출품작, 이대로 동양란 전시회 출품작으로 사용하셔도 좋고 여러 촉 쪽에서 농사용으로 지으셔도 충분한 작이 됩니다. 뒷입장은 조금 이렇게 끝 다 들어간 데미지 있습니다. 그래도 전진하고는 다 깔끔합니다. 6번은 황중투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은 황중투 개체입니다. 색감도 황중투로 아주 예쁘고 이렇게 중투무늬 발색 또한 잘 들어있습니다. 전입장이 다 고르게 이렇게 무늬가 잘 들어있는 편입니다. 촉수는 총 3촉입니다. 이 길이는 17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뿌리도 깨끗합니다. 뿌리 길이도 긴 뿌리도 있고 짧은 뿌리도 여러 가닥 있고 새 뿌리 또한 잘 내리고 있습니다.
뿌리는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요 2번 촉에 조금 잎장에 살짝 데미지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2번 촉 요 두 잎장만 그렇고 전지는 깔끔합니다. 전지는 이렇게 깨끗하고 무늬 패턴도 좋고 무엇보다 색감이 아주 튀어난 황중투 개체입니다. 이렇게 뒷잎장 또한 무늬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엽도 이렇게나 두터운 엽을 자랑합니다. 황중투는 가격 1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여러 촉 늘려놓으시면 정말 화려한 품종입니다. 색감, 무늬 어느 명명품에 뒤지지 않는 아주 화려한 중투입니다. 7번 복륜입니다. 촉수도 굉장히 많습니다. 촉수 총 8촉이고 잎 길이는 18에 잎폭은 0.7까지 나옵니다. 딱 분에 심어서 기르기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그렇게 길이가 삐죽삐죽하게 자라지 않고 고르게 잘 자라 있습니다. 고르게 잘 자라 있고 복륜 무늬 또한 전잎장이 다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무늬 발색 좋고 아주 후육질의 엽성을 자랑합니다. 배양 상태 또한 정말 좋은 개체입니다. 잎장이 뭐 큰 데미지 없이 작 상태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 조금 뿌리는 타나가 있긴 하지만 다 단단한 뿌리입니다. 무른 뿌리 아니고 다 단단한 뿌리들입니다. 길이도 다 긴 뿌리입니다. 복류는 가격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촉수도 많고 작도 아주 좋습니다. 8번도 보생지화입니다. 8번 보생지화는 세촉입니다. 세촉에 자마도 하나 굵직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 길이는 23에 잎폭은 0.9까지 나옵니다. 요 개체 또한 하나같이 이렇게 벌브 굵고 세력 좋게 잘 올라와 있습니다. 거기다가 전진이 자기 아주 좋습니다. 옆도 거의 1cm가 넘는 광폭에 이렇게나 대절반 무늬가 화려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무늬 발색을 화려하게 시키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정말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뒤쪽 또한 호피반 무늬 발색이 다 이렇게 잘 들어있습니다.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이렇게 전진으로 해서 다 뿌리 깨끗합니다. 요 개체도 뒷잎장에 조금 이렇게 맨잎장이 살짝 타들어간 데미지가 있습니다. 그래도 전진하고는 다 이렇게 깔끔하고 좋습니다. 8번 보생지화는 가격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도 다 굵고 건강합니다. 9번 홍화 일출입니다. 아주 붉은 핏빛 홍화를 피우는 품종입니다. 거기에 이렇게 잎장마다 홍화반 무늬가 화려하게 듭니다. 여배와 화해가 동시에 되는 아주 고급 품종입니다. 촉수는 총 4촉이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이 길이는 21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갈수록 세력 좋게 잘 올라와서 전지는 아주 굵습니다. 이렇게나 벌브가 굵고 잎장 수도 많고 아주 상작으로 전진은 올라와 있습니다. 게다가 모축 전진축 할 것 없이 다 이렇게 홍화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이렇게 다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어서 꽃이 아니더라도 여배로서 관상미가 충분히 넘치는 품종입니다. 뿌리는 조금 탄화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뭐 다 배양하시는데 큰 지장은 없을 만한 뿌리들입니다. 그렇다 굵은 뿌리입니다. 가닥수도 많고 적당하게 뿌리는 괜찮습니다. 홍화반이 이렇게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일출입니다. 가격은 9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뿌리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그거 감안해서 가격은 측정하였습니다. 10번 복륜소심 지화자입니다. 대륜의 복륜하에 소심의 예까지 갖춘 복륜소심을 대표하는 품종입니다. 수상 경력 또한 아주 많은 개체입니다. 이렇게 꽃대도 하나 있습니다. 아주 큰 꽃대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가 아주 크고 꽃도 정말 대륜입니다. 촉수총 5촉이고 꽃도 일경 있습니다. 길이는 27에 이 폭은 0.8까지 나옵니다. 꽃대가 있어서 요 개체는 분해 심어서 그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뿌리 하나같이 굉장히 굵은 뿌리입니다. 뿌리 상태 좋고 화분에 심겨진 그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주 큰 꽃대가 하나 잘 있습니다. 잎장마다 무늬도 잘 들었고 엽도 좋습니다. 모촉에 조금 여기 끝 잘린 몇 잎장 있는 거 말고는 전체적으로는 큰 데미지 없이 작상태 좋습니다. 거기에 전진이 아주 세력 좋게 잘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ip장마다 이렇게 복륜 무늬는 정말 잘 들어 있습니다. 지화자는 가격 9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11번은 환구화정입니다. 중국 춘란 유향종 개체입니다. 촉수총 3촉이고 꽃도 일경 있습니다. 잎길이는 25에 잎폭은 1cm까지 나옵니다. 전진이 세력이 좋게 아주 잘 올라왔습니다. 잎장 수도 많고 작이 아주 큽니다. 거기에다가 꽃도 이렇게 크게 하나 잘 달려 있습니다. 뿌리는 너무 좋습니다. 뿌리 다 깨끗하고 다 굵은 뿌리들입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좋은 개체입니다. 거기에 통통한 꽃대가 하나 잘 달려 있습니다. 요 뒷잎장에 요 잎장하고 여기 두 잎장 조금 데미지 있는 거 말고는 삭상태 좋습니다. 게다가 꽃이 만개했을 때 향기도 나는 유향종입니다. 환구화정은 가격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번은 송옥입니다. 꽃도 동그란 두화에 소심의 예까지 갖춘 꽃이 아주 앙증맞고 예쁜 품종입니다. 이렇게 꽃대도 통통하게 하나 잘 있습니다. 촉수 총 8촉이고 꽃도 일경 있습니다. 이 길이는 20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요 개체 또한 꽃대가 달려있어서 분채로 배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는 다 이렇게 어느 정도 다 괜찮은 상태입니다. 요 제일 뒷잎장에 요 개체 또한 조금 뒷잎장에 조금 잘린 잎장, 윗잎장 있습니다. 그래도 촉수도 굉장히 많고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배양 상태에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촉수가 8촉이나 됩니다. 이렇게 꽃도 통통하게 하나 잘 있습니다. 송옥은 가격 6만원으로 측정하였습니다. 13번은 녹운입니다. 녹운 또한 유향 좋은 개체입니다. 통통한 꽃대가 하나 잘 있습니다. 꽃도 왕관 모양을 하고 있는 두화 형태의 기와꽃입니다. 촉수 총 9촉입니다. 9촉에 꽃도 일경 있고 이 길이는 21에 이 폭은 0.7까지 나옵니다. 촉수도 굉장히 많습니다. 촉수가 많고 이렇게 옆 또한 아주 좋습니다. 정말 빳빳한 변에 이렇게 힘있게 쭉 잘 뻗어있는 엽을 하고 있습니다. 딱 녹운 특유의 굉장히 엽성 좋은 개체입니다. 뿌리도 이렇게 분을 삐져나올 정도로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노구는 가격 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자연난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길 바랍니다.